피부가 붉고 민감한 분들은 그 원인으로 화장품 탓을 하는데요. 화장품 탓은 반으로 줄여야 합니다. 그 이유는 세안제 탓이 오십 퍼센트이기 때문입니다. 세안제는 노폐물을 제거하지만 피부 세포를 튼튼히 고정시키는 세포간 지질도 녹여버리는데요. 그러면 튼튼한 장벽이 흐물흐물해지면서 피부 장벽이 무너집니다. 그러면서 수분 증발이 남들보다 빨리 그리고 많이 일어납니다. 피부가 정상적인 분들은 세안제로 뽀드득하게 씻고 이중 세안해도 상관없는데요. 피부가 붉고 건조해지는 피부는 반드시 세안제를 바꾸어야만 합니다. 세정력 좋은 세안제를 쓰시면 안 되고요. 세안제를 손으로 꼼꼼히 문대는 습관도 버리셔야 합니다. 지금부터 세정력은 약간 떨어지지만 피부에 좋은 클렌징 밀크와 해면을 이용해서 피부 좋아진 후기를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네이버 카페 온라인 스킨케어에 며칠 전 올라온 내용입니다. 클렌징하기 전 얼굴 상태입니다. 약간 건조해 보이고 푸석한 피부 상태입니다. 이러한 피부 상태에서 거품 내는 세안제를 쓰거나 이중 세안을 하면 피부가 붉어지고 당기게 되는데요. 이분은 클렌징 밀크를 사용하셨습니다. 물기가 없는 상태에서 클렌징 밀크를 얼굴에 바른 다음 부드럽게 러빙하고 해면을 이용해 닦아냈다 합니다. 해면에 노폐물이 묻어나온 거 보이시죠? 생각보다 세정력도 좋습니다. 여러분, 물을 통해 손으로 얼굴을 문질러서 닦아내면 피부 자극되고요. 그 자극으로 모공도 커지는데요. 해면을 이용해서 피부 자극도 줄이고 노폐물도 효과적으로 제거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사진입니다. 클렌징한 다음 붉고 당기는 보통의 피부 상태하고는 완전 다릅니다.
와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피부에 덜 해롭고 계면활성제가 덜 들어간 클렌징 밀크가 좋고요. 또한 얼굴 노폐물을 제거하느라 손으로 문지르지도 않았습니다. 어떤 분들은 클렌징 밀크와 해면 조합이 세정력이 떨어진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색조를 많이 했는데 세안제 없이 해면만으로 색조가 싹 제거됩니다. 선크림을 발랐을 때도 계면활성제가 많이 들어간 세안제를 사용하면 자외선 차단을 했는데 피부가 민감해지고 약해지는 부작용이 있는데요. 클렌징 밀크와 해면 조합은 안 그렇습니다. 여러분, 피부 좋아지고 물광 피부 되려면 반드시 세정력 좋은 세안제 피하셔야 하고요. 세안제를 사용하면서 손으로 피부에 많이 문대는 것을 피하셔야만 합니다. 좋은 화장품 아무리 쓴다고 해도 세안제로 뽀드득하게 씻고 문대면 말짱 도루묵입니다. 참고하시고요. 이 영상은 피부를 뽀드득하게 세정해주는 보통의 세안제가 얼마나 안 좋은지 알려주는 영상입니다. 고정 댓글에 링크 해놓겠습니다. 감사합니다.